어, 왔어?
안녕. 되게 오랜만이다. 근데 우리 어디 가? 놀자며.
너 아이돌 걔 아직 좋아하지? 우리 집에서 같이 영화 보자. 걔 나오는 거.
니네 집? 어, 엄마한테 물어보고.
가면서 해. 가자.
방금 그 교복 치마를 입은 학생이 이영학의 딸이고요. 옆에 있던 학생이 피해자입니다. 함께 영화를 보자면서 피해자를 유인해서 집으로 데리고 가는 장면이죠.
안녕하세요.
마셔. 점심은 그냥 햄버거 시킨다.
어? 아, 응.
어? 글씨가 써 있네요, 다르게.
복?
네.
내 목숨보다 더 그 사람을 사랑해.
그거 나잖아요.
그 사람 때문에 당신한테 접근한 거예요. 처음부터 의도적으로.
농담 그만해.
농담 아니에요. 내가 당신 이용했어. 사랑한 사람 갖기 위해서 내가 당신 이용했다고.
너무 날 때려. 미안하단 말, 용서해달란 말 하지 않을게요.
너 계속 비몽사몽하는 거 보니까 감기 걸린 것 같아서. 이거 먼저 먹고 햄버거 먹어.
감기약이야?
어.
Thank you.
사실 저 약은 감기약이 아니었습니다. 수면제 성분이 들어있는 신경안정제였습니다.
수면제요?
네. 정말 이영학 딸이 피해자한테 건넨 저 그 비타민 음료 안에도 사실은 수면제가 녹아서 들어있었습니다.
아빠!